다, 가난하고 대머리인 당신, 일하라. 아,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있는 거예요? 어어, 야, 얘 진짜 너무 빠르다. 아, 죄송, 죄송. 아, 그렇군. 음. <laughs> 아, 좀 빡세네. <laughs> 왜 힘들어하는지 알겠다. 어, 힘드네, 힘드네. 야, 많이 힘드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진짜!
되는데 지금 시작 부분이에요, 선생님.
This story is a metaphor for climbing the corporate ladder, and you may be thinking that the rollerblades are a little.
어어어. 괜찮죠? 괜찮은데? 할만한데? 아, 쉬운데, 아마 아직은? 따! 씨. 어, 쉣, 잠깐만요. 이거 어디, 어디로 가야 하오? 아우! 죄송, 죄송, 죄송. 아, 근데 할만한 것 같은데요, 선생님? 선생님이 아니라 선생님을 왜 찾아, 덥지야? 할만한 것 같은데요? 아니, 아직까지는 너무 할만한데요? 어머, 씨! 어, 죄송, 죄송. 어, 죄송, 죄송, 죄송. 아, 너무, 너무 할만한데요? 하! 따따따따따! 아, 너무 할만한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 어, 잠깐만요.
Hole in one.
와, 나 손에 땀나, 얘들아. <laughs> 잠깐만. 어, 이거 진짜 재밌다. 헐. 어, 재밌다, 재밌다. 어, 재밌는데? 추진력 너무 없는데? 괜찮나? <laughs> 하, 엄마! 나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나 어디로 가야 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 씨! 엄마! 뭐야, 진짜 여기 어디예요? <laughs> 잠깐만. 아, 모르겠다. 이거, 이거 이쪽 가야 되는데. 아니었네. 아이, 기다려보세요. 그냥 speedrun 해줄라니까는. 아우, 씨! <laughs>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따다다다다! 따다다따. 어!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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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따. <laughs> 아니, 아니. <laughs> 한번에 speedrun 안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음롱이가 선물해준 거예요. 와, 진짜 개짱나네, 이거. 이거 못 올라가요, 님들하고? 혹시 이거 못 올라가요? 이거 올라갈 수 있나요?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제발요. 잠깐만 제발요. 아씨. 아씨. 왜 안 되지? 아, 분명 처음엔 잘 됐잖아. 근데 왜 안 돼? 사기야, 이 게임. 어? 어, 이거 봐봐. 이거 게임 사기예요. 아, 방종 전까지 첫 면접 통과라고? 재밌겠다. <laughs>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나 이번에 정말 진지하게 할게. <clears throat> 멈추지 말고 속도를 받아요? 알았어. 속도를 받아. 나 무서워서 속도 못 받겠어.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어떡해. 아, 겁이 나네. 아, 몇 번 실패했더니 갑자기 겁이 나. 점핑! 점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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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핑! 그다! 이따, 씨! 어, 아까 여기까지 왔었죠? 나! 아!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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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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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개똥게임이네, 진짜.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그럼 똥게임 취소. 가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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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 수 없다고! 이렇게 떨어질 수 없는 거잖아. 여기 아래로 떨어지는 거야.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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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래잖아. 아, 아, 계열받네, 진짜로. 와, 계열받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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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래서 멈추지 마, 그냥. 나는 멈추지 않아! 따씨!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제 멈추는 거야. 여기서. 여기로 올라갔다가 이 반대편으로 그냥 스윙을 하는 거지, 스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잠시만, 잠시만. 무서워, 무서워. 떨어질까봐 겁이 나잖아? 어, 자. 하! 괜찮아. 아씨! 진짜 어떡해. 여기서 떨어지면 어디로 가야 돼요, 진짜? 뭔가 방법이 있죠? 방법 있잖아! <laughs> 야, 뭐래. 이 부분에서 막히는 분이 뭘 없어. 구라까지 마. 추진력, 추진력. 추진력이란 게 있잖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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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따시!
아, 아, 아. 호호! 호호! 그, 아, 제발요. 오, 신이시여. 그 신이시! <laughs> 잠시만요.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돼요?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제가 진짜 소원인 저쪽, 저쪽으로 떨어지겠어요. 제발, 제발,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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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렇지, 그렇지. 빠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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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아, 엄마 보고 싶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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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사사사사사사 사사사사사사사 따따따따따 따시 또시 그시 어? 응? 응? 그 착지 착지. 오 쉣 쉣. 오 쉣 쉣 아, 안정적으로 착지. 여기 올라가는 게 좀 힘들거든요. 아, 돌아왔어. 엄마 나 돌아왔어. 이제 진짜 나 손 땀나. 어떡해, 나 손 땀나. <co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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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렇지, 엄마 엄마. 나 엄마 딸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어이구 잘해요. 어구 어구 우리 애기 잘해. 우리 빡빡이 애기 잘해요. 존나 달려! 잠시만요 잠시만. 안, 안정적이게 가자. 안, 안정적이게 가는 거야 빡빡. 그렇지! 시기 잘하네 시기.